안녕하세요, 덴탈입니다. 이전 영상들을 통해 슈모익을 1585까지 찍었고 카드와 보석 등의 스펙을 쌓기 위해 잠시 강화를 멈추고 골드를 모아 투자를 해야 하는 시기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본캐 하나만으로는 얻는 골드도 한정적이고 모든 레이드를 끝내면 딱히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재료나 골드 수급, 재미 등을 위해 흔히 배럭이라고 하는 부캐릭터를 키우게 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통해 로아의 초반부 스토리도 알고 부캐릭터도 만드는 일석이조의 이벤트가 진행 중이지만 저처럼 스토리에 큰 관심이 없거나 시간이 없어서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진행하기는 어려운데 부캐릭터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스익을 활용하여 간단하게 배럭 만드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우선 스익을 활용한 배럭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드는 지식전수를 위해 최소 13,000 골드가 필요하며 배럭의 악세, 보석 등을 구매할 골드도 따로 필요합니다. 재련 재료의 경우 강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약간은 다르지만 2tier 재련 재료, 파괴석 조각 6,000개, 수호석 조각 25,000개, 조화의 돌파석 600개, 조화의 파편 10만개, 3tier 재련 재료, 파괴석 결정 1000개, 수호석 결정 3000개, 위대한 명예의 돌파석 150개, 명예의 파편 25,000개, 모래야 융화재료 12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본캐를 할 때 모코코 챌린지를 통해 얻은 상자들이 있다면 모두 옮겨서 사용하시면 골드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 파괴석 조각은 본캐로 아껴놓은 주머니가 있다면 사용해주시고 현재 이벤트로 주머니 1개를 얻을 수 있어 이벤트만으로 거의 충당이 됩니다. 수호석 조각은 이벤트를 활용해도 꽤 모자라서 경매장에서 구입해주셔야 하는데 수호석을 분해하면 수호석 조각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교환 비율이 1대3이라는 얘기죠. 이 비율로 계산해서 수호석 조각이 싼지 수호석이 싼지 비교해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찍는 시점으로는 조각을 구매하는 게 더 싸네요. 아까 파괴석 조각을 이벤트로 수급하지 못하신 분들은 파괴석 조각도 이 비율을 활용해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조화의 돌파석도 마찬가지로 생명의 돌파석을 분해하면 조화의 돌파석 3개를 얻기 때문에 판매 가격을 보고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찍는 시점으로는 생명의 돌파석이 조금 더 싸네요. 조화의 파편의 경우 F4 마리의 비밀 상점을 통해 크리스탈로 구매하시는 것이 훨씬 싸기 때문에 파편은 꼭 마리샵에서 구매해주세요. 모코코 챌린지를 통해 얻은 상자를 가지고 계시다면 한 개만 구매해주시면 되고 상자가 없으시다면 두 개를 구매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마리샵에서 한 개만 판매 중인데 기다리기 싫으시다면 저처럼 타워를 통해 파편을 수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재료를 준비하셨다면 다음으로 영지에서 연구를 해주셔야 합니다. 영지를 아직 안 여신 분은 루테란성 12시 쪽 가셔서 영지 수여식 퀘스트를 완료해주신 뒤 영지 간단 퀘스트들 끝내주시면 됩니다. 영지에 입장하셨으면 컨트롤 1키를 눌러 관리 모드로 들어가 주신 뒤 연구소를 눌러 맨 아래쪽 2tier 재련 성공 확률 증가와 필요 경험치 감소 연구를 모두 진행해주세요. 영지 활동 가속칩이 있으시다면 단축을 통해 바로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됐으니 부캐릭터를 생성해주세요. 직업은 그냥 하고 싶은 거 고르시면 됩니다. 캐릭터 생성 후 루나패스 의문의 습격을 진행하고 생명의 은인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퀘스트 완료 후 성당에서 나와 우측 상단 이벤트 미션을 눌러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지정해주세요. 여기서 스익 지정 안하시고 지식 전수를 하면 스익 지정을 할 수 없어 유물 장비를 얻지 못합니다. 스익 지정 후 바로 옆에 지식 전수를 눌러 영지로 이동 후 지식 전수를 위한 퀘스트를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베른 북부를 지식 전수 받아주시면 됩니다. 지식 전수를 통해 지급된 장비 상자를 열어 모든 장비들을 껴주시고 M키 우클릭 2번 루테란성 3시 쪽으로 이동하고 창고에서 준비해놓은 재료들을 모두 꺼내서 인연 장비 6부위를 모두 15강을 해주세요. 재료를 미리 준비하셨다면 부족함 없이 끝내셨겠지만 준비가 덜 되신 분들은 타워를 통해 재료를 수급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타워를 진행하신다면 지식전수를 페이튼까지 받고 아바타, 각인, 스킬, 카드 등을 모두 장착해주세요. 각인은 각인서 효과만 받으셔도 되고 스킬은 인벤이나 로아와 등 사이트 참고하셔서 찍어주세요. 15강을 하셨다면 파푸니카까지 지식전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파푸니카 카오스 던전 별 1단계를 진행해서 차원 장비 6부위를 모두 모아주세요. 만약 6부위를 모으지 못했다면 부족한 부위는 경매장을 통해 구매하셔도 됩니다. 차원 장비로 계승하셨다면 전 부위 5강을 해주시면 됩니다. 강화를 하실 때 재봉술과 야금술, 보라색을 구매하시면 확률을 올려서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해서 강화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전 부위 5강을 하면 1340 레벨이 됩니다. 이제 베른 북부, 베른성 1시 쪽으로 가셔서 파란색 퀘스트 베른 남부를 직접 진행해주세요. 풀 스킵 기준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베른 남부 스토리가 끝나면 우측 상단 이벤트 미션을 눌러 베른 남부 수익 보상을 받아주시면 1460 유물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본인 직업에 맞는 세트를 받아 껴주시면 1460배럭 완성! 장비 착용 후 엘가시아 지식 전수까지 진행해주세요. 이후 본캐를 볼다이크까지 진행하신 분들은 볼다이크 패스를 구매하시면 10,500원에 1520 배럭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볼다이크 패스 효율이 엄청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본캐 볼다이크를 밀고 패스까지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배럭을 키우셨다면 레이드를 가기 위해 각인과 보석을 세팅해주셔야 합니다. 슈모이 캐릭터를 진행했을 때와 비슷한데 유물 액세서리를 구매할 페온 75개를 남겨주시고 돌 먼저 깎아주세요. 77돌이 나왔다면 전설 각인서 1개로 바로 세팅, 그 이하 돌이 나왔다면 전설 각인서 2개를 읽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돌이 개떡같이 붙어줘서 그냥 전설 각인서를 읽고 세팅했습니다. 직업 전설 각인서가 저렴한 직업이라면 전설 각인서를 읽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각인 세팅을 하셨다면 보석은 최소 5레벨로 둘러주시고 각종 이벤트와 군단장 교환, 카오스 던전 등을 통해 amulet으로 tripod 레벨 올리는 것 잊지 마세요. 모든 세팅을 하셨다면 레이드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레이드가 모두 숙련이라는 전제하에 저처럼 1460 배럭이라면 아르고스, 갈탄, 비아키스 해주시고 1520 배럭이라면 비아, 쿠크, 아브레슈드 진행하시면 됩니다. 숙련이 아닌 레이드가 있다면 다른 레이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에포나 주간 미션도 쉽고 빠르게 채울 수 있게 되었고 레이드를 통해 골드를 추가 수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캐릭터를 키우면서 느끼는 재미는 덤!
만약 스익을 활용하지 않은 barrack을 추가로 늘리고 싶으시다면 파푸니카 장비 5강까지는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다가 베른 남부 지식전수 볼다이크 패스를 진행하시면 새로운 barrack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barrack은 영지에서 훈련을 통해 전투 레벨을 자동으로 올릴 수 있는데 영지로 이동하셔서 선착장 쪽 전설의 몬스터 슬레이어 퀘스트를 완료해주신 뒤 저택 앞 아델라인에 마법학회의 놀라운 기술 퀘스트를 해주시면 훈련소가 개방됩니다. 그동안 이벤트에서 니나브의 축복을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매해서 활성화시켜주시고 컨트롤 1 훈련소 탭을 눌러 특수훈련을 진행해주세요. 7일 안쪽으로 확인하시고 다시 훈련 진행해주시면 자동으로 전투 레벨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